동수역 벌금형 사례. 동수역에서 벌금형에 처해지는 사례는 다양하며 그 이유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교통법규 위반, 공공질서 방해, 음주 측정 거부 등의 법적 문제들이 그 원인일 수 있습니다. 벌금형은 보통 경미한 범죄에 대해 선고되며 이는 형사처벌의 일환으로 재판을 통해 결정됩니다. 이를 피하기 위한 첫 번째 조치는 법적 절차에 충실히 따르는 것입니다. 만약 벌금형이 부과될 가능성이 있다면 사건에 대해 법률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건의 사실관계를 명확히 파악하고 법적인 조언을 통해 대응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벌금형을 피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자료를 준비하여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원에서 벌금형을 선고받게 되면 금전적 손실뿐만 아니라 사회적 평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가능한 한 법적인 조치를 적시에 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법적 대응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